이십 년 전 같은 동네 단짝 친구를 찾고 싶다는 상담 전화를 받았습니다. 너무나 보고 싶고 그리운 친구라 반드시 찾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저 또한 너무나도 찾아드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무리 사람 찾기 전문가라고 해도 찾는 분의 정보가 미흡하다면 찾을 수 있는 확률이 급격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분 또한 사연이 깊고 너무나도 간절하게 친구분을 찾고 있었지만 결정적인 정보들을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도 그분의 정보를 찾아 졸업학교, 살던 동네, 동기 동창생들에게 정보를 수집하고 계십니다. 조금은 고생스럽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부정확한 정보들로는 그 사람을 찾는 건 리스크가 매우 크기 때문에 반드시 결정적인 단서들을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듯 어릴 적 단짝 친구 혹은 동창생을 찾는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오랫동안 보지 못했기 때문에 당연히 어려운 일일 수밖에 없죠. 정보 또한 부정확하고요. 하지만 저 지우 아빠가 어릴 적 소중한 인연을 찾는 방법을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정보만 정확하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정보로는 이름, 주민번호, 계좌번호, 전화번호, 차량번호, 생년월일, 전에 살던 주소, 전에 사용했던 전화번호 등등을 알고 계시면 충분히 찾을 수 있습니다. 본인이 생각했을 때 긴가민가한 기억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부분도 상담 전화를 주시면 상담을 통해 결정적 단서가 될 수 있으니 어릴 적 인연을 찾고 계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거나 또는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 연락처는 이 영상 더 보기란에 남겨놓겠습니다. 유튜브에서는 많은 사람 찾기 업체들이 있습니다. 물론 좋은 업체들도 존재하지만 그렇지 않은 업체들이 대부분이죠. 이런 곳에 잘못 의뢰하시면 시간은 시간대로 허비하고 금전적 손실도 발생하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또한 개인정보 노출 위험도 있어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 지우 아빠는 합법적인 방법으로 사람 찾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다 찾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의뢰자분들이 주신 정보로 사람을 어느 정도 확률로 찾을 수 있는지 또는 찾는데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주저하지 말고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우아빠였습니다.